노원구 초안산에 주민들 누구나 자연을 만끽할 수 있는 산책로가 조성됐습니다. 어떤 모습일까요? 서주헌 기자가 현장을 직접 다녀왔습니다.
네, 제가 서 있는 이곳이 바로 노원구 월계동 초안산 등산로 입구입니다. 최근 이곳에는 새로운 간판이 들어섰는데요. 초안산 무장애숲길, 누구나 쉽게 산에 오를 수 있도록 만든 순환 산책로입니다. 언뜻 봐도 흙과 바위가 많은 일반 등산로와는 다릅니다. 산속으로 이어진 길을 평평한 나무 구조물로 만들었습니다. 무릎이 시리거나 돌부리에 걸려 넘어질 염려도 없습니다.
너무 시원하고 또 힐링도 되고 그리고 공기가 너무 좋아서 예, 맑은 공기도 쐬면서 예, 여러 그러니까 주민들이 너무 행복해하실 것 같아요. 오시면 보람도 느끼고.
전 구간 경사는 팔 퍼센트 미만으로 완만합니다. 가파른 곳 없이 만들다 보니 조금 꼬불꼬불하지만 걷기 편한 건 물론 바퀴가 있는 휠체어나 유모차 등도 안전하게 오고 갈 수 있습니다.
좋았, 좋았어요. 올라오기 참 좋았어요. 이게 장애인들도 불편하지 않고 이런 데 와서 산책도 할 수 있잖아요. 이게 아주 좋아요.
현재 초안산 무장애 숲길의 길이는 약 일 킬로미터로 예산 이십칠억 원이 투입됐습니다. 구는 올해 하반기 예산을 더 확보해 지하철 일 호선 월계역까지 이어지는 육백 미터 구간을 추가로 조성할 예정입니다. 계획대로 된다면 단순한 산책로를 넘어 산을 관통하는 지름길 역할도 기대됩니다.
인덕대학교 앞으로 안 돌아가고 일로 출퇴근이 가능하다는 소리입니다. 예? 월계에서 내려서 바로 그 위쪽으로 산 쪽으로 해서 이렇게 올라오면 퇴근을 집 앞으로.
노원구에 생긴 무장애 숲길은 수락산과 불암산, 영축산에 이어 이번이 네 번째. 지역을 둘러싼 주요 산에 순환 산책로가 모두 조성되면서 주민 만족도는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. B tv 뉴스 서주헌입니다.
B tv 뉴스 잘 보셨나요? 더 많은 소식이 궁금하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 추천 영상도 누르시면 바로 재생됩니다. 또 더 다양한 서울 소식은 뉴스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저희 B tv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서울 뉴스는 B tv 뉴스.